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칠일 오늘은 가평 남도, 아, 자라 남도를 찾았습니다. 자라섬 남도를요. 우리 아내와 함께 했는데요. 자, 구절초. 이건 상당히 장관인데 약간 늦은 것 같습니다. 일주점만 와서도 상당히 좋은데요. 구절초 있고, 어, 저쪽에, 어, 핑크뮬리, 강 쪽으로 핑크뮬리가 있는데요. 수많은 지금 사람들이 왔습니다. 주차장에 차들 데가 거의 없어요. 아, 역시 구절초는 군락을 이렇게 이루고, 어, 많은 사람이 함께 있어야 참 어울립니다. 아, 우리, 어, 오늘 즐거운, 어, 구절초. 이 간밤에 그 서리가 내려서, 어, 봉숭아하고, 어, 일부 꽃들은 다 얼었는데요. 그나마 그 구절초하고 핑크뮬리가, 어, 그대로 있어서 다행입니다. 아, 오늘 진짜 즐거운 뷰티풀 선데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예, 구절초. 이 소나무 밑에, 예, 참, 어, 많은 분들이 와 계시고요. 아, 예. 오늘 아름다운 일요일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어디서 무엇하다 이제 만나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사랑의 꽃씨를 뿌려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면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어디서 무엇 하다 이제 만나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사랑의 꽃씨를 뿌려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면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꽃길은 또 무슨 꽃길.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성이 다가오는 것이죠. 아, 오늘 우리
너무나 아파.
가평 남도 자라섬
사랑은 또 무슨 사랑.
참 좋습니다. 그 사이에 아, 어,
꽃길은 또 무슨 꽃길.
그리고 많은 분들, 아, 오늘 너무 좋고요. 가평이 보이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구절초 문학지 가평 아주 너무 색이 좋아요. 그리고 진짜 보니까 마음속에 힐링이 되고요. 아, 간밤에 또 날씨가 너무 극강화돼서 어, 백일홍하고 많은 것이 그 서리가 맞아서 어, 좀 안쓰러웠는데요. 하여튼 오늘 하루 좋은 그 가평남도 어, 자라섬 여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